지금 이제 마니산 화도리에 여기 마니산 근처를 지나가고 있는데, 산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마니산을 몇 번씩 올라가 보신 분들이 예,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저는 딱 한 번만 올라가 봤는데 그때만 해도 아, 제가 체력이 딸려가지고 한 번 올라갔다 왔는데도 아주 힘들게 그렇게 아, 느껴졌습니다.
예.
넓게 잡고 싶다 그러면 어 그때 누를 때 흔들리지 않게 하고 잘.
봐봐. 촬영 중에는 이렇게. 네. 강화 석모도에 해루질을 왔어요. 일단 그물을 잘 정리합니다. 구명조끼 입어주고 장화 신고 고기를 넣을 통도 준비합니다. 자, 이제 출발! 여러분 들판 보세요. 황금 들판이고요. 지금 냄새를 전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자연의 냄새가 나고 있다는 거?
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우리 어릴 적 많이 봤던 강아지 풀 기억나시죠?
혹시 저거 가지고 올래요? 가서 헤드랜턴 두 개 다 거기 가운데 목에다 걸고 와요. 두 개 다 가져와요?
네.
네. 미안해요.
저는 다시 헤드랜턴을 가지러 갑니다.
여기 지금 어 뭐라고 하나요? 이 그 전에는 여기 배가 외포리에서 이쪽으로 어 석포리라 그러죠? 석포리 다녔던 곳인데, 지금은 이제 석모도 쪽에 석모대교가 낮으면서 어 지금은 그 우측으로 지금 저 멀리는 지금 어 저쪽 그 화도 어 쪽이 보이고, 마니산이 저 멀리 이렇게 어 저기가 마니산이네요. 좀 멀리 보이고, 지금 어 이곳에 이제 투망을 던져보려고 하는데, 아, 문제는 저기까지 내려가는 게 거리는 가까워도 굉장히 많이 빠집니다. 저기가 지금 보니까 저기 숭어들 모찌 같은 것들이 지금 놀, 노는 것이 느껴지는데, 이쪽에 한번 던져보고 나서 이쪽에도 한번 던져보려고 하는데 이제 결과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로로 하면은 나중에, 그리고
이제 그물을 추립니다.
어, 엄청
조용해야 돼요. 고기들이 되게 예민해가지고 조금만 시끄러워도 도망을 가거든요. 발자국 소리도 나면 안 돼서 조심조심 내려가야 돼요.
많이 빠질 것 같아요.
어깨에 걸치고 그물을, 자, 이제 그물을 던졌어요. 과연 무엇이 잡힐까요? 옆에서 고기들이 튀는데 과연, 과연 잡혔을까요? 혹시 망둥어 내지 새우가 잡히진 않았을까? 오, 새우! 새우랑 망둥어랑 발이 빠져가지고 <laughs> 아이고, 개펄이라 장어가 안 나오고 있어요. 한 발 한 발 힘겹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몸이 가벼운데도 저리도 빠지니 몸이 무거운 사람은 엄청 많이 빠지겠죠? 동화.
여러분, 동화예요. 숭어의 새끼죠.
다 살려줘야 돼요. 아유, 여기 걸리면
그물에서 여러분 숭어 새끼인데요.
다 살려줘야 돼.
다 살려줘야 되는 아이들이고요. 제가 봤을 때 새우도 몇 마리 있을 것 같아요.
아, 새우가 이, 네, 있어요.
네, 새우는 새우탕 끓여서 먹어야죠. 바다에서 수확한 거 저는 다 살려주지 않아요. 새우탕도 끓여서 먹고, 동화는 흙이 많이 있고 흙냄새가 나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동화도 많이 구워서 드시는데요.
겨울에는 괜찮은데 아직은 개흙을, 뻘을 먹기 때문에 잘 다듬지 않으면
혹시 망둥어도 몇 마리 있을 법도 한데
망둥어가 아예 안 나와.
혹시 한 마리 두 마리 있지 않을까요?
안 보이는데요. 원래 저 정도면은 망둥어가 있을 법도 한데 아예 안 나타나네.
흙, 잔뜩 흙 개흙에 묻어있는 동화. 오늘 동화 얼굴이 말이 아니네요.
자, 자, 자. 여기까지 뛰면 다 뛰는 거예요. 됐죠? 됐어.
다 집어서 물로 다시.
으쌰, 으쌰, 으쌰. 통에 담아서 그냥 던져줄 거야?
아니, 그냥 던져줘도 돼요. 네.
자, 가서
일로 그냥 던져주시면 돼요. <laughs> 여러분,
잘 가요.
뛰는 아이들이 동화였네요. 동화는 무리지어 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도 많이 잡히거든요.
큰 놈을 꼭 잡아야지.
아, 투망으로 이렇게 이미 소동을 벌였기 때문에 있던 물고기들은 다 도망가고 저희도 자리를 옮겨야 돼요. 물이 아무리 많아도 물고기 도망간 곳에서는 투망이 소용이 없겠죠.
내가 큰 놈 잡을 거예요.
과연 <laughs>
잡을 거예요. 내가 저 앞에 지금 저, 저 녀석들 노는 거 봐요. 네.
그쪽에다가 그물을 던질 거야. 기다렸다가도
이렇게 새우, 새우 두 마리 획득이에요.
던져서 잡아야지. 어우, 되게 무겁네, 이거.
새우가
어? 그물이 엄청 넘어져.
한 마리, 여기 또 한 마리, 두 마리. 아이고, 새우탕이나 끓여 먹었을지 모르겠네요. 다시 그물의 개흙을 씻어내고. 여러분 보세요. 너무 지금 바람도 시원하고요. 좀 안 잡혀도 괜찮아요. 어, 다시 던졌어요. 과연, 과연 이번에도 동화? 어? 어? 동화인가? 자, 여러분 보세요. 참 아름답죠? 못 잡아도 괜찮아요.
늘 항상 고기를 많이 잡지는 않아요. 같은 곳이지만 어떤 때는 수확량이 좋을 때도 있고요. 어떨 때는 헛땅칠 때도 있거든요. 그래도 괜찮아요. 원래 인생이 그런 거니까. 여기는 강화도 서해바다인데 사람들은 서해바다 보고 더럽다고 표현하거든요. 사실은 갯벌이 더러운 게 아니에요. 미네랄이 풍부하고 또 갯벌 물 때문에 물색이 회색이고 아름답죠? 다시 한번 투망 준비해서 가까이서 볼게요. 과연 <laughs> 동화도 다 도망갔을걸요?
새우가 좀 새우가 잡힐 정도의 굵기가 아니에요. 다른 데로 갑시다.
결국은 자리를 옮겨보네요. 아까 잡은 새우 두 마리도 오늘은 살려줘야겠어요. 잘 안 잡히니까 얘네도 살려주는 게 더 낫겠죠? 자, 던져요. 후! 네. 아래쪽은 갯벌이 질지만 위쪽은 딱딱해서 운동화에 신어도 빠지지 않을 정도의 단단함이 있는 진흙이고요.
여러분 아시나요? 혹시 함초? 지금은 너무 세서 먹을 수 없지만 나무재라고도 부르거든요. 함초나물은 굉장히 몸에 좋고요. 봄에 먹을 수 있는데 함초는 소금을 안 넣어도 돼요. 왜냐면은 소금을 넣지 않아도 나물 자체가 짭짤해요. 그래서 요 함초는 그냥 살짝 데쳐서 살살살살 무쳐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